사월 새로운 달이 허락되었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을 교회력으로 종려주일이라고 하는데, 어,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하, 이제 십자가 지러 입성하는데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종려나무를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왕으로 오시는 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하면서 이제 환호하면서 들어갑니다. 이제 찬양하는데 하나님께서 시키신 일과 그들의 마음가짐 조금 다르죠. 그리고 이제 금요일에 십자가 지실 때 그 환호했던 군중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예수님을 이제, 아, 이제 선동하고 이제 폭동, 폭도같이 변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왜 그러는가? 아, 예나 지금이나, 아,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이 십자가인데, 아, 죄인을 구원하는 방식이 십자가밖에는 없는데, 우리는 그리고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도 십자가는 아, 싫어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를 좋아하지는 않는 것이죠. 우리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구원을 하면 좋은데, 근데 그렇게 해서는 구원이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아이들이 공부할 때 몸이 편하면은 정상이에요, 아니에요? 몸은 피곤해야죠, 여러분. 그죠? 어, 운동선수가 지금 시합을 앞두고 올림픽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몸이 너무 편해요. 그럴 수 없죠. 그죠? 어, 지금 몸이 불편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자꾸 오해하는 것 같아요. 지금 좋은 것이 곧 나를 좋은 길로 인도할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결정적으로 어, 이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그 사건을 이해하지 못하고, 또 지금도 잘 우리 신앙인들도 은혜로 구원을 받아서 이 방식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은혜를 받은 자고 또 성도로 성숙해 나간다라는 것은 이 십자가의 길을 이해하고 또 그 길로 걸어가는 사람을 뜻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어, 모습을 나타내주는 사람인데, 이 사도 바울은 이제 사도 바울은 그야말로 안티 기독교 중에 최앞장을 섰던 사람이죠. 어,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 가두고, 어, 죽이고 스데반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어, 사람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회심하고 이제 그 길에, 어, 하나님을 전하는 이방인의 사도가 되어서 제일 그 선두에 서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그 사람이 어떤 십자가에 대해서 어떻게 사-, 얘기하고 있고 자신의 삶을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는가, 자신의 남은 삶을 어떤 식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 모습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이렇게 그럼 낯선, 어, 개념이 나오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실 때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을 흔히 가상칠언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 여러분 무엇이 있냐면은 다 이루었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다 이루었다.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구원의 사역, 우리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그 사역을 다 마쳤다. 죄사함과 용서함의 그 사역을 다 마쳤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 어, 예수님이 아직 그 구원의 사역이 완성되지 않아서, 완벽하지 않아서 인간이, 어, 이제 첨가할 것이 남아있나라는 생각을 가질 때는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완전하신 사역에 인간이 무엇을 첨가한다든가 아니면 뭐 신인이 합동해서 뭔가를 한다든가 하나님이 오십 퍼센트 하고 우리가 오십 퍼센트 해서 구원을 얻는 것, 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은 완성되었는데 그 이후에 우리의 역사, 인간의 역사가 계속되고 있죠. 그 역사가 계속되는 과정에 하나님은 계속해서 구원받을 사람들을, 어, 남겨두고 계십니다. 우리도 이천 년이 지난 다음에서야 이 땅에 태어나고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듯이 구원받아야 되는 그 십자가의 구원의 사역으로 은혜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사람들이 남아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때까지는 역사가, 어, 하나님께서 얘기하신 역사의 종말이 오기까지는 예수님께서 예수님 받으실 영광을 뒤로 미루고 계시고, 그리고 또 우리 또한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그 영광을 미루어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는가? 그리스도의 계속되는 구원의 사역에 참여한다라는 것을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참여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게 교회의 사역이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고난을 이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그 이제 계속해서 해나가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그 방식과 길이 무엇인가? 구원의 방식과 길이 무엇인가? 역시 예수님이 십자가 지셔서 구원을 완성하셨듯이 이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도 역시 구원의 방식은 십자가의 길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를 위한 괴로움을 기뻐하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사도 바울이 내 육체에 채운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고난을 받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물어야 돼요. 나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고 있는가? 편안함만을 추구하고 있는 것 아닌가? 그 십자가와는 다른 얘기죠. 나는 그리스도를 향한 그 남은 고난에 동참하고 있는가? 그 내 몸으로 채우고 있는가? 아니면 그렇지 않은가? 그러면 십자가와는 다른 방향으로, 그러니까 성도를 향한 방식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길과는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나는 예수를 믿었으니까, 나는 예수를 믿었으니까 이제 편안함과 형통함의 길만이 있을 것이라는 우리의 기대와 해서 그렇게 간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남은 그리스도의 고난을 오해하고 있는, 그럼 우리는 계속해서 어려운 일들만 가야 되는가? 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 구원받는 사람들, 교회가 이 땅에 지속되는 그 가운데 그, 그 근본은 십자가의 방식으로 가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고난주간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어, 뭐 교회력으로 고난주간을 이제 섬기게 되, 이제 지나게 되는데 고난에 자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금식하기도 하고 어, 이제 그런 이유는 우리의 방식이 어, 십자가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죠. 내가 생각하는 그 방식이 나를 구원하는 게 아니라 내가 싫어하는 방식이 나를 구원한다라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지만 여러분, 공부하는 거 얼마나 싫어요. 여러분, 운동선수들이 그렇게 힘들어하는 거 시, 싫어하죠. 그래서 은퇴하면 바로 여러분 어, 살찌고 운동을 쳐다보지도 않는데요. 근데 싫어하는 그 방식이 그들을 이끌어가는 것이란 기본적인 삶의 방식을 얘기를 합니다. 그럼 왜 그러는가? 왜 고난이 구원의 방식인가? 라고 할 때 그 비밀이 이렇다고 합니다. 이십육 절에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춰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가? 비밀이 그리스도에게 있는데 이 비밀이 그동안 감춰져 있다가 우리에게 나타났고 이방인에게까지 나타났고 모든 사람에게 이제 오픈됐다라고 했는데 구원의 비밀이 뭡니까 여러분? 어려운 말로 대속이라고 그래요. 대속. 대속은 무엇인가? 예수님이 나를 나 대신 벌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 유명한 오십삼 장 오 절 말씀이 이렇게 얘기하죠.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가 징계, 지옥의 형벌, 사망의 형벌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멸망하지 않습니다. 이게 대속이죠. 대속, 대신 값을 지불하고 우리는 그 값에서 여러분 면제 받는 겁니다. 이거를 이제 구원의 방식인데, 이거를 마틴 루터는 교환이라는 용어를 썼어요. 교환. 십자가에서 기쁜, 즐거운 교환이 일어난다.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의 죄와 교환된다. 그리스도가 완벽하게 살았던 그 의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의가 나한테 주어지고 우리의 죄가 예수님에게 넘겨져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저주는 예수님이 가져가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이 그리스도의 구원의 방식이다. 근데 여러분, 이것을 이 땅 가운데서 다 누리려고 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럴 수도 없다라는, 이 땅 가운데 다 누릴 수도 없다. 이게 여러분 생명의 방식이죠. 생명의 방식. 여러분, 여러분들이 다 그 식사를 하십니다. 그죠? 하루에 식사를 하시는데 어, 식물도 드시고 풀도 드시고 고기도 드시고 그래요. 여러분, 식물이 살아있는 거 드세요? 아니요. 다 칼로 잘라져서 와서 죽어서 죽은 상태로 오죠. 그리고 돼지, <laughs> 이거 떨어뜨리면 안 되는 건데 왜 떨어뜨려? 다 돼지, 소고기, 그럼 다 살아있는데 죽어서 옵니다. 근데 그 생명을, 그들의 죽음을 우리가 먹어서 우리가 살아요. 그럼 그들의 죽음과 그 곡식과 가축의 죽음과 우리의 생명이 맞바꿔지는 거예요. 이게 방식이, 이게 방식인데 생명의 방식이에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나는 지금 나의 삶은 무엇과 바꿔지고 있는가, 가치 있는 것과 바꿔지고 있는가, 십자가의 방식을 따르고 있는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왜 채우고 있는가? 그러면 왜 우리가 남은 고-, 예수님이 이미 고난에 완성했는데 왜 우리는 십자가의 남은 고난을 채우고 어, 그렇게 살아야 되는가라는 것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십팔 절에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구원받은 것이 끝난 것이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고 그 다음에 모든 지혜와 모든 어, 각종 지혜로 각 사람을 권하고 가르치고 어디까지 가는가? 완전한 자로 세운다고 얘기해요. 여러분, 점과 흠이 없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시겠다고 작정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대요. 우리는 구원 얻은 다음에 이전과 똑같이 살고 뭐 그러면은 그렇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합당하게 우리를 빚어가시겠대요. 그러면 여러분 무슨 생각이 듭니까? 이제 편한 생활은 끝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만 안, 다, 안 놔두 구원한 다음부터는 이제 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만드시는 일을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하시겠다. 너 이제 공부해야 되고 운동해야 되고 이제 배워야 되고 이제 다듬어져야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싫어하죠. 싫어해서 그냥 아무런 간섭도 받지 않는 그런 신을 원해요. 하나님이 나한테 간섭하지 않았으면 좋겠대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때만, 내가 도움을 요청할 때만 간섭하는 신이 있는 필요, 필요한 거지. 하나님이 나한테 간섭, 그래서 꽉, 꽉 짜여진 이 틀과 스케줄과 내 그것에 딱딱하게, 그래서 하나님이 들어갈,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게 이제 인생을 그렇게 살아가는데, 본인이 이제 얼마 지나지 않으면 그 삶이 깨어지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럼 다시 이 방식으로 와야 되죠. 여러분 이십팔 절에 근데 뭐라고 그럽니까? 각 사람을 권하고 각 사람을 가르치고 각 사람을 완전한 자로 세운다. 세 번씩이나 얘기하고 모든 사람, 한 사람도 예외는 없다. 그냥 저절로 쉽게 가는 방법은 없다. 쉽게 가는 방법은 없다. 값없이 의롭다함을 받았다고 해서 그 신앙의 삶이, 신앙의 삶이 하나님께서 그냥 어, 아무런 힘을 들이지 않아도 살아가는 삶은, 그런 삶은 없다. 단 길이 다를 뿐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완전한 자로 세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럼 여러분 완전한 자는 뭘까요? 완전한 자는 이 골로새서에서 찾으면 앞장으로 이제 일 장 앞절 구 절부터 보겠습니다. 구 절부터 사도 바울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노 구하노니 너희로, 여기서 이제 완전한 사람의 모습이 나와요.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게 여러분 완전한 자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여기 이 말씀을 읽으면서 무슨 생각이 들어요? 와, 낯설다. 내가 살아가는 방향과 목적과 별로 관련이 없잖아요. 네? 우리는 유명해지길 바라고 부유해지기를 바라고 뭐 어디에 성공하길 바라고 그런 것들로 되는데 그런 것은 완전한 자하고 별로 상관이 없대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을 받았으며 하나님의 뜻으로 채워져야 된다. 모든 신령한 지혜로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야 되고 그리고 모든 일을 합당하게 행할 뿐만 아니라 선한 열매를 맺어야 된다. 그리고 성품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받은 사람답게 거기에 감사하면서 그 부분을 어, 준비해야 된다. 그런데 이게 완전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기 거기 예외는 없다. 예외는 없다. 거기를 이렇게 초대를 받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동참하며 어, 우리가 그 길로 걸어야 돼. 예수님이 왜 그렇게 살았는가라는 것은 이것을 우리들한테 주기 위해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 여기에 이 방향을 알, 알고 있어야 돼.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길로 걸어가야 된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우는 길은 무엇인가? 완전한 자로 세우는 길은 무엇인가? 다시 여러분 본문으로 들어가서 이십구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아멘. 뭐라고 그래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우는 길, 완전한 자로 자기 자신을 세우는 길은 무엇인가? 힘을 다하여 수고하는 거래요. 근데 뭘 따라서요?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이, 이 성령이죠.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이 성령을 따라서 힘을 다하여 수고한다. 우리 오해하는 게 있죠. 성령으로 내가 성령이 임하면 아무런 힘을 들이지 않아도 저절로 되고 어, 기적으로 되고 라고 하는 착각이 있는데 그렇지 않고 성령이 우리를 이끌어서 뭐하게 만드는가? 힘을 다하게 만든대요. 힘을 다해서 수고하게 만든대요. 고난을 감당하게 한대요. 이 우리가 싫어하고 우리가 싫어하는 방식이니까 자꾸 우리가 외면해서 자꾸 신앙의 초점을 놓치는데 그렇지 않고 성령이 어디로 이끄시는가? 힘을 다하는 곳으로 옮기, 우리를 이끄신대요. 근데 무엇인가? 가치 있는 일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에 우리의 힘을, 인생을 쓰도록 우리를 이끄신다. 성령은 여러분 수고하게 한대요. 수고하게 한다. 그러면 반대로 뭘까요? 마귀는 수고하지 않게 하죠.
아무 생각 없이 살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인생을 사는 사람, 불신자나 신자를 막론하고 수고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수고하지 않고서 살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얘기하는 게 아니죠. 무엇에 수고를 하느냐 이 문제예요. 무엇에 수고를 하느냐. 어디에 수고를, 이 한정된 시간과 인생을 어디에다 수고를 할 것인가. 종교적인 일을 하라는 얘기, 그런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일을 사용을 하고 있는가, 그의 문제. 십자가 구원, 십자가의 구원이 현재화 된다라는 얘기는 성령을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한다. 여러분, 우리 모두 다 엄마가 아기를 낳는데 엄마가 생명을 건 산고를, 산모의 고통과 생명을 건 각오를 통해서 생명이 나와요. 그럼 고통이, 고통이 생명을 낳는 방식이라니까요. 원래는 그렇지 않았어요. 근데 인간이 타락한 이후로 생명을 낳는 방식은 고통을 포함합니다. 고통과 산고와 같은 그 수고가 있은 다음에나 생명 그리고 어떤 유익한 결과들이 나오는 것은 그 길밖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고통도 없고 내 몸이 너무 편하다. 그 다음에는 사망의 결과들, 열매들밖에는 맺혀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수고하고 애써야 된다. 수고하고 애써야 된다. 신앙생활을 여러분 수고하고 애쓰셔야 돼요. 여기 와서 소비자처럼 마트 온 것처럼 이렇게 딱 자기가 원하는 거에서 자기 소비 심리를 만족감을 누리고 가는 식으로 가면 안 돼요. 뭐 여기서는 그렇지 먼저 그 시, 실제 현장에 가서는 힘을 다해서 수고해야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까 말까라니까요. 그걸 오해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뭐로 쉽게 얘기하면 이런 얘기예요. 한번 따라할까요? 신앙은 부담감이다. 부담감을 가지셔야 돼요, 여러분. 부담감이 없는 신앙은 병든 신앙이에요. 근데 여러분, 부담감 가진 것이 나한테 부담 주지 마. 하나님도 나한테 부담 주면은 그냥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고 그렇게 되는데 그 여러분 구원의 길이 아니라는 얘기죠. 일반 세상의 길이고 구원받 내 스스로가 만족하면서 가는 나중에 그 길은 힘을 다해서 성령을 따라 수고하는 길이다. 수고하는 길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 지금 여기서 그 구체적으로 뭘 힘을 다해서 수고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골로새서는 서신인데 편지인데 교회들, 교회 골로새에 있는 교회한테 준 편지죠. 사도 바울이 감옥에 많이 갇혀 있어서 어, 편지를 많이 썼고 그 당시에는 통신이나 이런 것들이 원활하지 않고 각 교회마다 어, 목회자들이 있지 않은 그런 열악한 환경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한 다음에 복음에 바르게 인도하기 위해서 가르쳐야 되는데 마땅한 방법이 없으니까 서신을 써서 사람한테 주면은 그거 한참 그 배 타고 걸어가고 그래서 한참 있다가 전달하면은 옆 교회한테 읽게 하고 막 그런 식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이 오늘 골로새서는 감옥에 갇힌 상태에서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상태에서 편지를 쓰죠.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편지를 씁니다. 근데 여러분, 이 편지가 뭐가 돼요? 성경이 돼요. 어떻게든 이 사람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고 가르치고 권면해야 되겠다라고 쓴 그 편지가 성경이 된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신약의 대부분의 이 신약의 많은 양을 차지하는 그 서신서는 사도 바울이 그냥 편지 쓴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사도 바울이 지금 이 감옥에 갇혀서 뭘 할 수 있습니까? 뭘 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앞에서 보겠습니다. 삼 절에, 일 장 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그러면서 여러분, 아까 구 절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구 절에 이로써 우리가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뭐라 그래요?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감옥에서 뭐 하겠어요? 기도하고 있죠. 근데 여러분, 이 기도를 어떻게 하고 있대요? 힘을 다하여 수고하고 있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동참하고 이 감옥에 갇힌 이 괴로움을 너희를 위한 기도의 공간으로 시간으로 바꿔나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힘을 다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기도 안 해요? 여러분이 왜 기도 안 해요? 기도 하루에 몇 분이나 해요? 어떤 사람이 그랬대요. 기도 얼마나 하십니까? 서로 묻지 않기로 한 것이죠. 이거 현대인의 질문이에요. 현대인의 예의. 기도 얼마나 하냐? 성경 얼마나 읽냐? 이거는 서로 죄책감을 유발하니까 서로 안 묻기로 한 거죠. 또 어떤 사람이 물었대요. 기도를 얼마나 합니까? 이십 분 이상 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얘기해요? 이십 분은 무슨 얘기? 이십 분. 앉자마자 바로 태어나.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근데 기도는 일 분, 이 분 해도 역사가 나타난다라고 자꾸 우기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신앙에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자꾸 근데 핑계를 대시는 것 같아요. 응? 이거는 여러분들 그를 이제 혼내는 게 아니라 스스로 너무 한탄을 해야 돼요. 내 이 놀라운 특권을 썩히고 있구나. 하나님께서 주신 이 놀라운 영적 능력을 내가 외면하고 있고 그냥 딴 것만 그렇게 추구하고 있구나. 그렇게 어떤 사람이 물었대요. 근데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했대요.
살면서 이십 분 이상 기도한 적이 없는데 이십 분 이상을 기도하지 않고 지낸 적도 없습니다. 이십 분 이상을 기도하지 않고 보낸 적이 없대요. 무슨 소리예요? 계속 기도했다는 얘기죠. 계속 기도하면서 살고 있다는 지금 얘기. 이십 분 이상 기도하지 않고는 버틸 수 없다는, 중간중간 계속해서 기도한다는 그 얘기. 힘을 다하여 수고, 힘을 다하여 수고한다라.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애쓰고 있는 그 부분들의 십분의 일만, 아니 한 백분의 일만을 빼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에 이 십자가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우면 여러분의 삶은 놀랍게 바뀔 거예요. 아멘? 이거 왜 못 알아차리고 그 살아왔던 방식을 계속해서 고집해서 이 악순환에, 악순환을 하는 거예요. 계속 악순환. 이 악순환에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 똑같이 사는 거예요. 똑같이. 똑같이. 신앙생활 일 년, 이 년 지났는데도 계속 똑같은 모습, 똑같은 기도와 똑같은 기도의 제목과 똑같은 기도의 분량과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다는. 왜 그러는가? 십자가의 길을 오해해서 그래요. 생명을 낚는 방식은 십자가의 길밖에 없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내 육체의 그 괴로움을 채우는 방식밖에는 없다라는, 없다라. 그럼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독일의 유력한 천칠백 년에 태어나서 천칠백육십 년에 이제 생을 마감한 유명한 진젠도르프라는 백작이 있습니다. 모라비안, 모라비안 교회의 창시자라고 영국 이제 독일의 십팔 세기의 영적인 각성을 이끈 사람인데 수많은 선교사를 파송했고 그로 인해서 우리나라도 초기에 선교사가 들어오고, 어, 그런 유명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언제 이렇게 자신의 삶을 돌이키게 됐는가? 열아홉 살 때, 열아홉 살 때 유럽의 한 도시를 갔는데 거기에 도미니코 페티라는 미술 그 화가가 그린 예수님이 가시면류관을 쓰신 그 모습을, 어, 보게 됩니다. 그 그림을 보고 한참 보고 있는데 그 그림이 이 사람을 보라라는 이제 뜻인데 그 밑에 우연히 보고 있다가 그 밑에 이 화가가 써놓은 글씨를 읽어요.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내 너를 위해 이 모든 일을 했는데 너는 나를 위해 무엇을 하려느냐. 예수님이 가시면류관 쓰고 있는 그 모습, 빌라도 앞에서 가시면류관 쓰신 모습을 또 보고 있는데 그 밑에 화가가 써놨어요. 나는 너를 위해서 이 모든 일을 했는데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려느냐.
이 말에 그가 그 인생을 다 드리고 하나님을 위한 삶으로 살고, 그로 인해서 여러분 독일과 수많은 나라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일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 얘기는 십자가를 우리도 지고 따르라는 얘기입니다. 십자가를 외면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동참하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스스로 질문하셔야 됩니다. 나는 몸된 교회를 위해서 어떤 고난을 채우고 있는가? 나는 성령을 따라 힘을 다해서 수고하고 있는가? 나는 나를 완전한 자로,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고 있는가? 내 인생은 무엇과 바꿔지고 있는가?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려느냐? 라는 질문에 정직하게 대면하시고 우리에게 남은 삶을 힘을 다해서 수고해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워나가는 그 여러분 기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